이거 가야겠다. 자, 일단은 spec up 좀 더 할게요.
저게 매물이 뜨는 게 갑옷 이런 것들만 모여서.
오, 좆됐다. 야,
재밌다.
괜히 건드렸다. 16강이었는데.
아, 만화가 존나 달리네.
오케이. 아, 내일 일단 좀 10만 다이아만 좀 충전해놔야겠다. 그렇지.
할 수 있네 무시.
사장이 열렸다.
응? 갑자기?
강화석 쓸어버리는 중. <laughs>
진짜 진짜 호구는 호구야.
지금인가? 근데 수사명이 700까지 사셨는데.
아, 잘 싸지고 있었는데,
진짜 좋은 선수다, 좋은 선수.
잘 싸지고 있었는데.
이게 내가 봤을 때는 로드나인이 망할 수가 없어. 저거를 17을 노리네. 야, 진짜 좋다. 저건 저 웬만하면 15 타협 하는 건데.
근데 저거 진짜 열려, 형. 나 2,000원, 5,000원, 2,000원, 3,000원에 샀잖아.
수사명도 15강 할게. 예,
무조건 15에서 절대 안 지른다.
절대
야이 개 족같은 게임. 아, 왜 건드린 거야 이 멍청한 새끼. 아니, 알트가 18강을 아까 보니까 18강 끼고 있더라고. 그래서 17강까지만 할까 싶어가지고.
15에서 멈춰놔, 카즈야 형.
아, 16이었는데 어떻게 15에서 멈춰.
나는 형 17까지 가가지고 12강 꼈어, 씨발.
<laughs>
다시 올린 거야, 형. 나 18 갈라고 형 300개 썼어. 3천, 2, 3천 다이아에. 안 떴어, 근데 심지어.
아, 솔직히 약간
타협 안 하면 그냥 그때 그냥 그 열릴 때까지 계속 해야 되는데.
내가 솔직히 이거 목걸이랑 귀걸이는 솔직히 가고 싶긴 하다.
안 됩니다, 형님 저희. 예.
근질근질하다.
솔직히 뽀록으로 전투력 올리기 제일 좋은 게 이거긴 해.
그건 인정.
아까 타협 했어야죠, 형.
제발.
제발 나왔다.
아이 병신 같은 씨발.
<laughs>
저 제발 나오면 진짜 간절한 거거든요. 풀포 할 때도 웬만하면 안 하는 건데.
아, 진짜 욕해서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원래 이런 스타일 아닌데.
로드나인 진심인데.
이해됩니다, 형님.
이해합니다, 형님.
진짜 이런 스타일 아니에요.
기분은 알지, 내가. 형, 그래도 형 600원, 700원 샀잖아. 난 3,000원에 샀어요. 그만하시죠.
그만하시죠, 형님.
내가 봤을 때 저 16가도 절대 못 멈춘다.
좆됐다. 이거 장신구가 최소 1,000원까지 오른다 이거.
아, 이거 신세 모르겠네.
아, 12강 됐어.
<laughs> 플레이 들어갔다 좆됐다.
좆됐다. 열렸다 이거. 이거 장신구 가서 2배 떡상 간다.
비정상의 정상화 이 개새끼들이 엄한 데서 value를 존나게 뽑네.
뭐 12까지 떨어졌어?
일단은
좆됐다 형. 장신구 가서 2배 떡상 간다 형.
뭐야?
딱 걸어버리는데? 큰일 났다.
1000코인까지 갈 것 같은데.
잠깐만, 나 장신구 가서 들고 있나? 거래소 올려야겠다.
야, 장신구 800원에 올렸는데.
샀거든요? 300원 3개밖에 안 남았네. 아.
800원에 올렸는데 어떻게 병수 새끼가 산다 이거. 와, 진짜 호구다 호구. 이게 팔릴 줄이야.
야, 지금 600원짜리 9개 있다.
어? 이거 800원 올려야겠다 사서.
600원짜리 9개 있어.
아, 어떤 개 족같은 새끼가 사갔냐. <laughs>
일단
아니야, 그거 옆에 누르면 떠. 그거 뭐야, 개수로 하면은. 어, 사갔다 누가. 야.
이거 파는 걸 매도라고 하나? 일단 850원 850원에 걸어놓긴 했는데 이거.
좀 해야겠다 카즈 형한테. 매도벽 올려놨다.
<laughs> 영차 영차.
영차.
저거 12는 못 쓰지. 플레이 들어갔는데 지금.
카즈 형 개당 800원에 올릴게.
올려봐 일단.
나 500원 샀거든요. <laughs> 카즈 형이 이따 이렇게 싹 긁어주고 다시 500원 사야겠다. 저점 매수.
아, 화가 너무 난다 이거. 이거 어떻게 참어.
아니 형 근데 왜 질른 거예요? 15에서 딱 다시.
아, 그러니까 멈췄어야죠. 타협 해야 된다니까 내가 말했잖아. 나 18강 띄우려고 300개 썼어요.
무섭다.
아 잠깐만, 이거 800원에 말고 900원에 팔아도 되겠는데.
아, 안 살 거야.
<laughs>
아, 진짜 안 사.
900원에 팔리겠는데 이거?
야, 60% 수익 좋네요. 아니 뭐야, 수수료를 존나 떼가네.
카즈 형이 11을 쓴다고?
저점 매수 쩔었어.
<laughs>
오케이, 쩔었어.
쩔었어.
그래도
야, 카즈 형 올라갔다. 개당 800원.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19개짜리. 카즈 형 빨리 사. 팔린다 이거.
진짜 이거 마지막이다. 이게 1강에 전투력이 180씩 올라가니까 이걸 어떻게 참냐고. 좆됐네 진짜.
솔직히 눈깔 돌만해.
이건 볼만해요. 저도 그거 돌아가지고 3,000원에 샀잖아요.
진짜. 이건 돌만해. 이건 인정해. 아, 근데 너무 운이라 이거 진짜.
아, 제발. 진짜 15강 쓸게요. 제발 한 번만.
15원 쓰자요. 타협하자, 타협하자.
씨발.
아니, 내가 봤을 때 카즈 형 절대 15 못 써.
타협해, 타협해.
아니 무조건 써. 너 내려갈 때까지 무조건 버텨야 되겠다.
타협하자, 타협하자.
아 진짜 제발.
타협하자, 타협하자.
부서지는 소리 들리는데. 뭐? <laughs>
아, 수월 좀만 기다릴걸. 아, 좀만 더 기다릴걸. 아, 왜 800원 팔았어?
<laughs>
아, 이거 900원 팔지.
그렇지. 매도 주문 체결 완료.
아이 병신 같은 게임이네 진짜. 씨발.
<laughs> 어이씨, 웃으면 안 되는데.
장신구 강화석 코인 떡상 갑니다.
야, 정말 정확히 출발이 9만 3천 다이아 있었는데 9만 3천 다이아에서 클릭 한 번으로, 클릭 한 번의 실수로 7만 다이아가 사라졌네.
장신구 강화석 잘 팔았네요. 고점에 잘 털었어요, 이거.
난 싹 다 매물 싹 다 털었어.
고점에 잘 털었어.
아 갑자기 땀 존나 나네.
싹 다 털었어.
야 싸하다. 그렇지.
오오오,
오, 0.7.
너무 좋아.
존나 여유 있다.
여유 있다, 여유 있어.
야, 0.1 아니지.
그렇지.
와!
그렇지.
와, 나이스.
이건 끝났다.
이거 마지막만 공속 뜨면 베스트다. 공속.
공속.
공속으로 노려보세요. 이속도 괜찮아.
존나 잘 됐다 이거.
이속도 좋아.
좋다. 끝났네 이거는.
끝났다.
거의 너트네.
와,
개너트, 개너트. 다시는 안 돌려도 돼.
야.
왜 그러냐? 마지막에.
아, 여유 있어. 16개 남았어.
0.75. 아, 어렵다 이거.
아이, 많이 남았잖아.
왜 그러냐 마지막에.
아, 이건 진짜 타협 봐야 된다 이제.
야, 대충 태압 봐야 돼 형. 이거 10번 남았다.
어?
오, 씨발 안돼.
아, 여유 있어. 괜찮아 괜찮아.
안돼. 형 대충 써, 대충 써. 오, 씨발 안돼.
씨발 레전드네.
아, 씨발.
좆됐다.
아, 이거 아.
써야 돼, 써야 돼.
처음이요.
와!
쩔었어.
다행이다. 야, 이 정도면 잘 뜬 거지?
존나 잘 뜬 거예요.
이거는 진짜, 이건 진짜 잘 떴다.
개노트예요, 개노트.
오케이.
심노트.
사냥 속도 많이 차이 날 거예요.
아, 진짜 존나 무섭다 방금. 야, 전투력 알트 1등, 카즈야 2등.
야, 카즈야 형 스펙 존나 올라가는데요?
월드도 알트 1등, 카즈야 2등이다. 야, 지렸다.
그래서 나온다.
살아있나?
카즈야 형 근데 뭐 이렇게 많이 올라갔지? 장난 아닌데.
나 한 3일 동안.
아, 형 19구 있네, 19구.
응?
19구.
그치, 19구도 있고 영웅.
19구는 자세가 나오긴 하네.
범위 영웅이잖아.
아, 영웅 무기가 있구나. 목걸이가 좀 웃기긴 하네요.
아, 여기서 한 많이 까먹었다 저기서.
형 근데 목걸이 저거 13강 18강 되잖아요. 투력 한 1000 정도 올라가. 1000 넘.
언젠간 뛰어야 돼. 지금 며칠만 참아야겠다 이거. 18강 간다. 이대로는 못 참는다 이거.
모아서 해야 돼, 모아서.
한 300개 모아야겠어.
K 영웅 목걸이 16강.
나이스 나이스.
와, 씨발 한 장 발랐는데 떠버리네.
완전 미친 새끼네 저거.
좋다. 재물 16강. 이거 밑까지 올라가네. <laughs> 와, 마 살아있네.
씨발 새끼네 진짜.
뭐 살아있네.
<laughs>
<laughs> 아, 방금 뛰었지.
야, 뭐야, 수삼이 형 목걸이가 16강이네?
야, 18강.
와.
와, 존나 부럽다.
오.
형님 축하드립니다.
형님 그만 지르십시오. 18이면 충분합니다. 축하드립니다 형님.
수삼이 참으시죠 형님?
그럴까?
예, 지금.
뭐야, 카즈야 형 열렸다.
수삼이.
카즈야 형 열렸다 지금. 저 보자마자 열렸다.
일단 보시고.
공부 시작됐다. 좋됐다. 게임 끝났다.
아니 축하는 하는데 형이 그걸 왜 사, 카즈야 형. 아, 990원까지 존버할 걸. 아.
영어탱이 열렸네.
아, 저점에 팔았어. 아.
영어탱이 제대로 열렸네. 와.
아, 이걸 저점에 파네. 아. 발목에서 팔아버렸어, 야. 아. 20%더 먹을 수 있었는데.
진짜.
아이템이 보존되었습니다. 아이템이 보존되었습니다. 강화에 실패하셨습니다.
아, 제발.
어? 이걸? 마지막 한 개가?
아, 진짜 개 씨발 게임 진짜 존나 열받네. 아, 왜 나만 안 뜨는 거야? <laughs> 진짜.
야, 1,000원 매도벽 뚫린다, 형들.
병신 같은 게임.
아, 진짜 제발 한 번만. 몇 번째냐? 그렇지! 아, 씨발, 근데 이거 내가 좋아하는 게 맞냐, 이 개 같은 게임.
이거 카즈 형님, 제가 이거 설계는 아닌데 형님 남은 개수 한 개예요. 지금 15예요.
조카 씨발 안 해.
운명론.
<laughs>
아니 진짜 설계가 아니라 제가 운명론자인데 형님 이거는 타이밍이에요.
아, 싫어. 내일 할래. 아, 하루만 참으면 500원까지 내려가는데, 씨. 야, 이제 우리끼리 설계하지 말자. 친하게 지내자, 우리.
형님.
어?
그러니까 저희 진짜 서로 제가 16목걸이잖아요. 한 번씩만 한 번씩 그냥 한 번만 딱 질러볼까요? 안 뜨면은 그만하기.
<laughs> 바로 설계하지 말라니까 바로 설계 들어가는.
둘 중에 한 명은 웃는 거예요, 형님.
아, 둘 중에 한 명은 웃는다.
예, 예.
나쁘지 않은데?
원래 이런 건 하자는 사람이 지더라고.
Let's go.
근데 둘 다 울 수도 있어요, 이거.
형님 신호 주시면 3, 2, 1에 가시죠. 예, 형님. 신호 주십시오.
3, 2, 1.
1!
씨발 새끼가. <laughs>
형님.
아, 안 속아.
아.
<laughs> 아, 절대 안 속지.
예.
수삼아, 형이 문주랑 3년을 게임했어.
걸렸어.
이런 거 절대 안 속아.
예. <laughs>
<laughs>
돈도 많네.